나는 아무 말 없이 무너졌다. 아무도 몰랐다. 내가 무너지고 있다는 걸. 웃는 얼굴 뒤에 나는 매일 조금씩 무너지고 있었다. 아침에 일어나면 멀쩡한 척하고 세수했고 아무렇지 않은 척 인사를 건넸다. 괜찮아요. 그 말 안에 나는 수없이 사실은 아니에요를 숨겨넣었다. 노자는 말했다. 지극히 부드러운 것이 지극히 강한 것을 이긴다. 나를 짓누르던 건 거대한 고난이 아니었다. 내 안에 쌓인 작고 부드러운 슬픔들, 말하지 못한 서운함, 견뎌야 했던 외로움, 포기한 꿈과 내 편이 되어주지 않던 사람들. 그게 결국 나를 무너뜨렸다. 장자는 이렇게 말한다. 나는 나를 잃고 하늘과 하나가 된다. 언젠가부터 나는 나를 잃어버렸다. 남들이 원하는 나, 상처받지 않으려 만든 나, 힘든 티를 내면 약하다고 말할까봐 숨긴 나. 그렇게 나를 내려놓고 나서야 비로소 작은 숨이 쉬어졌다. 그제야 안다. 무너지면 안 되는 게 아니라 가끔은 무너져야 살아남을 수 있다는 것. 성경은 말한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누군가의 따뜻한 눈빛 하나, 내 등을 쓸어준 손길 하나가 그 어떤 설교보다도 나를 살렸다. 괜찮지 않아도 괜찮다고 말해주는 이가 곁에 있었다면 나는 그날 완전히 무너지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오늘 나는 다시 말없이 웃는다. 하지만 어제와 다른 건 이제 나는 안다. 무너진 자리에 빛이 머문다는 것을, 조용히 스며든 사랑이 그 모든 균열을 꿰매고 있었다는 것을. 무너졌다고 끝이 아닙니다. 무너졌기 때문에 비로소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자리에 고요한 빛이 머물기를 바랍니다.